타오르는 불꽃. 지글지글 보글보글 엄마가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계세요. 아! 갑자기 전등이 꺼지고 캄캄해졌어요. 텔레비전도 꺼져요. 정전이에요. 물은 끓이는 가스레인지 불빛만 파랗게 빛나요. 아빠가 양초를 찾아 불이 밝혔어요. 적긴 불만큼 밝혀지는, 밝혀지지는 않지만 다시 환해졌어요. 촛불이 일링거리며 타올라요. 가스레인지 불은 뜨거운 열로 음식을 태우고 촛불이 밝은 빛으로 어둠을 밝혀주지요. 오늘날은 대부분 가스레인지로 음식을 태우지요. 가스가 타는 불꽃에 열로 국을 끓이고 생선을 구워요. 가스레인지가 없었던 옛날에는 어떻게 했을까요? 할아버지는 어렸을 때 나무로 데어, 떼었대요. 나무가 탈 때 일어나는 불로 음식을 익히고 방도 따뜻하게 했대요. 옛날 시골에는 거의 전기 불이 없었어요. 할아버지가 살던 시골에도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밤이면 등잔불이나 남폿불로 어둠을 밝혔대요. 쌀이 나무나 갈대로 만든 횃불. 읽어볼까요? 읽어자. 물은 문질이 물, 불은 물질이 높은 온도로 타는 거예요. 불이 탈 때는 뜨거운 열과 빛이 내지요. 열과 빛이 내며 타는 것을 연소라고 해요. 물질이 연소하면 다른 물질로 변해요. 연소는 연, 초는 연소하면서 사라지지만 눈에는 보이지 않는 새로운 물질이 생겨 공기 중으로 흩어지지요.
연소가 일어나려면 불에 타는 물질을 있어야 돼요. 물질이 따라 타는 모습이 달라요. 양초나 모닥불처럼 불꽃을 내며 타는 것도 있고 솥이나 향처럼 불꽃이 없이 타는 것도 있어요. 물질은 따라 불꽃의 모양과 색깔이 달라요.